가이흥차는 처음에 알려진 것이 등시에 씨가 쓴 보이차라고 하는 책에 소개가 되면서부터입니다. 보이차라는 책에 가이흥 전차 하고서 이 진기가 칠십 년이라고 했던 거 나왔고요. 그다음에 이제 무게가 좀 문제가 됩니다. 무게. 이 차를 만들었던 가이흥 차장이 맹해현에 있다고 했는데요. 그러니까 맹해현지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맹해현지는 그 맹해의 여러 가지 것에 대해서 기록을 해놓은 것인데 거기에 가이흥 차장이 나옵니다. 거기서 가이흥 차장에서 만든 전차가 무게가 십 량이라고 합니다. 십 량은 어, 지금 현재 무게로 하면은 오백 그램이에요. 그래서 등시에 씨는 이 차가 처음에 오백 그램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천구백구십오 년 당시 무게는 삼백칠십오 그램이거든요. 오백 그램이라고 했는데 왜 삼백칠십오 그램이냐 하면은 만들고 나서 계속 시간이 지나면 분해가 되잖아요. 뭐가 합성이 돼서 새로 무게가 늘어나는 법은 없죠. 그래서 칠십 년 지나면서 무게가 많이 빠졌다. 그래서 삼백칠십오 그램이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중국이 재밌는 게 일 량의 무게가 계속 바뀐다는 거예요. 이 가이흥전차가 만들어지던 시절, 그러니까 중화민국 시절이죠. 그때는 어, 십 량이 삼백사십칠 점 오 그램이었답니다. 그러면 여기서 등시에 씨가 말한 삼백칠십오 그램은 도대체 어디서 나왔을까요? 삼백사십칠 점 오 그램짜리가 칠십 년이 지난 후에 삼백칠십오 그램이 될 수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따지고 보면 등시에 씨가 쓴 이 보이차라는 책에 나오는 이 가이흥 전차조차도 진위가 매우 의심스럽다는 겁니다. 자, 이런 차가 있어요. 어, 전차입니다. 전차. 가이흥은 전차가 유명하죠. 그런데 이 차가 천구백삼십칠 년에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천구백삼십칠 년에 이런 차가 있었는가 하면은, 어, 뭐 주문경 씨가 그때 아직 살아 있었고, 어, 천구백삼십칠 년이면, 어, 비록 중일 전쟁이 나기는 했지만 운남까지는 아직 전쟁의 여파가 미치지 않은 시기였습니다. 그러니까 주문경 씨가 삼십칠 년에는 차장을 운영을 하면서 차를 생산을 하고 있었던 게 맞아요. 그렇다면, 어, 이게 시기적으로는 맞는데 이 차가 정말로 삼십칠 년에 만든 것이었을까요? 자, 보시면 이 전차 여러 가지 좀 문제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차가 전부 한 편 한 편 종이로 싸져 있어요. 그런데 옛날 차는 종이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옛날은 종이가 굉장히 귀해요. 동경호인데 사실 이 동경호도 좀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만은 어쨌든 동경호나 동흥호나 그런 옛날 차들이 전부 이런 스타일로 생겼습니다. 이 병차죠. 병차, 또 여기 병차.
여기 밑에 다 병차 쭉 있습니다. 이 한 편 한 편 종이로 싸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때 당시는 종이가 매우 귀했기 때문이죠. 여기 내비 하나 묻혀 있고요. 그 다음에 종이 이렇게 한 장 들어 있습니다. 이 차가 어디서 누가 어떻게 만들었습니다 라고 하는 이제 내용이죠. 이렇게 그냥 일곱 편 쭈루룩 놓고서 죽순 껍질로 감싸서 이 대나무를 얇게 쪼갠 끈으로 묶어놨습니다. 요게 옛날 스타일이에요. 그런데 여기서는 한 편 한 편 다 종이로 싸져 있죠. 그러니까 이게 최소한 천구백삼십칠 년 스타일은 아닌 거죠. 그리고 또 하나 문제가 있습니다. 여기 지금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옆면에 야생 고수차라고 써 있어요. 어, 이 차마다 다 찍혀 있습니다. 중국에서 야생차가 인기를 끌었던 시기가 잠깐 있었어요. 이천육 년, 이천칠 년 이 즈음에는 야생차라고만 쓰면 차가 무조건 잘 팔렸습니다. 그때가 어느 시기인가 하면은 중국 사람들이 보이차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관심을 가지고, 그리고 뭐 보이차가 가격이 막 올라가고 이런 때였어요. 그 즈음에 중국 사람들이 야생차를 매우 좋아했습니다. 야생이라고 써있으면 무조건 팔렸어요. 근데 뭐 야생차가 주는 이미지가 있잖아요. 깊은 산속에 오염원이 없는 곳에 되게 깨끗하게 농약도 비료도 하지 않고 산다. 그런 나무 이파리를 따서 만들면 뭐 얼마나 안전하고 좋겠냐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 사람들이. 그래서 야생차가 인기가 많았는데 음, 뭐 지금은 인기가 없습니다. 지금은 뭐 야생차가 뭐 첫째는 맛도 없고, 뭐 둘째는 좀, 좀 다소 안전하지 않은 점도 있고, 어, 이래서 야생차 인기가 뚝 떨어졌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막 굉장히 비싸게 팔리던 것이 지금은 야생차 가격이 매우 쌉니다. 자, 그리고 여기 또 고수차라고 돼 있어요. 어, 운남에서 이천사 년도만 해도 고수차하고 대지차 가격이 같았습니다. 이천오 년, 육 년 이럴 때부터 고수차 가격이 확 올라간 거죠. 그래서 대지차하고 고수차의 가격 차이가 많이 났습니다. 그럼 이천사 년 이전에는 어땠을까요? 이천사 년 이전에는 대지차가 훨씬 비싸고요. 고수차는 너무너무 가격이 안 나갔어요. 어, 우리나라 농협 같은 데서 나와서 이 농민들이 만들어 놓은 모차를 수매를 해갔는데 이 고수차는 수매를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농민들이 고수차를 만들어서 대지차에 끼워 넣어서 몰래 수매를 하고 했다고 합니다. 그런 때도 있었네요, 세상에. 그러니까 여기에 야생 고수차라고 나왔는데 야생 고수차가 좋다고 생각해서 여기다 썼을 거잖아요. 야생 고수차가 좋다고 중국 사람들이 생각한 시기가 언제냐 하면은 이천사 년 이후인 거죠. 그러니까 이 차는 이천사 년 이후에 만들어진 것이 맞습니다. 이천사 년 이후라면은 지금 거의 한 칠십 년을, 어, 연도를 뻥튀기를 한 거네요.
근데 문제가 이 차가 지금 경매에 나온 차입니다. 경매에 나오니까 좀 약간 믿을만한 것 같지요. 하지만 경매라고 해서 다 믿으면 안 됩니다. 중국에 경매회사가 수천 개가 있고요. 뭐 하루에도 몇, 몇 개씩 생겼다 없어졌다 생겼다 없어졌다 하는데, 이 수많은 경매회사가 수익원을 뭘로 하느냐 하면은 어, 내가 거기 가서 출품을 하면 출품을 할 때 또 수수료를 내거든요. 그 수수료를 수익원으로 합니다. 그리고 낸 물건이 낙찰이 되면 판 사람하고 산 사람이 또 수수료를 내요. 요걸로 그 수익원을 하기 때문에 가능한 하면 출품을 많이 받으려고 하고, 그리고 가능한 한 요 이제 낙찰이 되게 하려고 하는데, 진위에 대해서는 책임은 져주지 않습니다. 만약에 이 경매회사가 굉장히 권위가 있고 어, 되게 좋은 회사다 어, 라고 하면은 진위에 대해서 좀 신경을 쓰겠죠. 하지만 만약에 가품이 나왔다 라고 해도 절대 경매회사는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경매회사가 책임을 진 적이 없다고 해요. 이것은 구십육 년도에 만든 전차라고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제 구십육 년도에는 이 가이흥 차장이라고 하는 게 없었죠. 어, 예전에 가이흥 차장은 이제 벌써 없어진 지 몇십 년이 지났고, 그리고 지금 요새 새로 등록한 가이흥 차장은 이천일 년도에 등록을 해서 이천삼 년도에 정식으로 차를 만들었으니까 이 구십육 년도에 이 차는 어디서 누가 어떻게 만들었는지 모르는 거죠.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마셔보니까 좀 깨끗하고 내 입에는 괜찮다. 그리고 가격도 막 너무 비싸지 않다. 백만 원, 이백만 원 달라 하지 않고 내가 낼 수 있을 만한 그 가격, 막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정도 된다 라고 하면은 뭐 모르겠습니다. 구입해서 드셔도 큰 문제가 없을까요? <laughs> 네, 어떤 분은 그런 이야기 하시더라고요. 최소한 누가 어디서 어떻게 만들었는지에 대한 정보는 좀 있으면 좋겠다. 그런 차를 마시고 싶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자, 여기 이렇게 오늘은 가이흥차에 대해서 요 정도 더 추가를 하겠습니다.